엄마표 초등수학. 오늘은 이 학년 시각과 시간을 알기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각을 읽기. 지금 시계에서 제일 먼저 우리가 시각을 읽을 수가 있겠죠. 어, 시각을 읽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첫 번째로 이 시계에서 몇 시를 나타내냐 먼저 읽어볼 수 있, 있는데요. 지금 짧은 바늘이 시를 나타내기 때문에 짧은 바늘이 지금 숫자 정확히 칠과 팔이 정확히 나타내지 않고 이 칠과 팔 사이에 있기 때문에 어, 어떤 거를 적어주면 될까요? 일곱 시를 해야 될까요? 여덟 시를 해야 될까요? 네, 작은 숫자, 앞에 있는 숫자를 읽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일곱 시가 되겠고요. 일곱 시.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 십일이 됩니다. 십일은 몇 분이 될까요? 분을 나타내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모르면 어, 아는 숫자부터 구가 있으면 몇이에요? 구, 오, 사십오. 숫자와 숫자 사이는 오 분이 간격으로 된다 했죠. 그래서 사십오, 오십, 오십오 분이 되겠죠. 그래서 십일을 가리키기 때문에 오십오 분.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내는 시각은 일곱 시 오십오 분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것이 몇 분 전이냐를 읽을 수 있습니다. 몇 분 전이냐를 읽을 때는 몇 시가 되려고 하는지를 먼저 친구들이 알아야 됩니다. 지금 이 시계를 보면 몇 시가 되려고 합니까? 거의 여덟 시가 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몇 분만 더 있으면, 오 분만 더 있으면 여덟 시가 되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 숫자와 숫자 사이는 오 분이기 때문에 오 분이 더 흐르면 여덟 시가 되겠죠. 그래서 여덟 시가 되기 오 분 전이라 해서 여덟 시 오 분 전이라고 읽어주면 되겠습니다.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계가 나타내는 시각은 몇 시 몇 분 전일까요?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몇 분 전이라 라고 한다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? 몇 시가 되려고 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? 지금 여기 시각에서는 몇 시가 되려고 합니까? 네, 일곱 시가 되려고 합니다. 근데 일곱 시가 되려면 몇 분이 더 지나야 되겠습니까? 여기에서 숫자 숫자 사이 구가 정확히 가리키니까 오 분, 십 분, 십오 분, 오 분, 십 분, 십오 분이 지나면 일곱 시가 되겠죠. 십오 분이 지나야 되므로 지금 몇 분, 몇 시 몇 분 전입니까? 몇 시가 되려고 합니까? 일곱 시가 되려고 합니다. 일곱 시가 되려면 십오 분만 지나면 일곱 시가 됩니다. 그래서 몇 시 몇 분 전이냐라고 지금 문제에서 물어봤기 때문에 일곱 시 십오 분 전입니다 라고 답해주면 되겠습니다.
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